Every time we have this conversation, hearts are breaking, face to face, but we don't know how to face it. Yeah, we're done, but we're too afraid to say it. Time is racing. Every time we have this conversation.
따개비들 안녕하세요. 프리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리여리 뽀송한 아기 고양이가 연상이 되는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너무너무너무 사랑하는 딘토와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출시 전부터 꾸준히 테스트해온 장화신은 고양이에서 영감을 받은 제품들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메이크업 바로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딘토 단테 원바이원 브로우 디파이너 루포 brow를 가볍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눈썹을 지금 탈색도 하고 엄청 얇게 깎아놔가지고 넓혀주면서 이 컬러 자체도 제 지금 헤어 컬러랑 너무 딱 잘 맞더라고요. 제가 옛날에도 딘토 brow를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컬러가 너무 예쁘고 약간 어떤 헤어 컬러에 발라도 예쁜 컬러들이어서 그리기도 좋고 눈썹이 너무 예쁘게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 헤어 컬러가 애쉬하면서 또 노란빛이 도는 탈색모라 레오네랑 루포를 딱 섞어가면서 사용하니까 헤어 컬러랑 맞고 원하는 눈썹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눈썹을 잡아주었고요. 오늘 보여드릴 딘토의 신제품들이 있는데 그 전에 딘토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딘토는 이제 고전 문학에서 영감을 받아서 탄생한 브랜드예요. 전 제품이 비건 제품이고 건강하고 또 윤리적인 아름다움을 전하고 실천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제가 재작년쯤에 딘토 마켓을 진행을 했던 적이 있는데 너무 많은 따개비들이 사랑을 해주셨고 저 또한 되게 자신 있게 진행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제가 되게 되게 오랜 시간 동안 내돈내산으로 구매를 해가면서 사용을 했던 딘토의 제품들이었거든요. 제가 또 미대를 나온 만큼 색감에 굉장히 예민한 편인데 딘토 제품들은 정말 신기하게도 어떤 날, 어떤 헤어 컬러에 어떤 옷을 입어도 다 자연스럽게 스미고 너무 고급스럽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정말 실패 없이 항상 메이크업이 완성이 돼가지고 더더욱 손이 많이 가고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들이거든요. 딘토 특유의 이렇게 스미는 듯한 그런 독보적인 컬러감과 또 엄청 뛰어난 제품력으로 올리브영에서도 꾸준히 일 위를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이제 오는 팔월 일일에 올리브영에서 선 런칭 예정인 딘토의 르샤부트 컬렉션을 보여드려 볼 건데요. 제가 이제 런칭 전부터 이제 테스트하면서 사용을 해보고 역시 딘토가 딘토했다. 빨리 우리 따개비들한테 보여주고 싶다 생각을 했었어요. 우리 따개비들 소설 장화신은 고양이 아시죠? 그 장화신은 고양이에서 영감을 받아서 탄생한 제품들이에요. cheek와 eye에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멀티유즈 팔레트 삼 종과 블러 글로이 플럼핑 립 틴트 일곱 종 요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먼저 cheek랑 eye multi-use 팔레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팔레트는 승무원 그리고 아나운서 메이크업 성지인 강남 샵의 다교 원장님과 공동 개발을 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되게 청순하고도 뽀용한 색감이 돋보이는 제품들인데 오늘 아이랑 치크 역시 이 팔레트 하나로 해볼 예정입니다. 굉장히 뽀용하게 올라오는 이 블러셔와 그리고 아이 베이스, 쉬머 섀도우, 청순한 글리터 섀도우를 이렇게 한 팔레트에 예쁘게 담은 팔레트예요. 그래서 되게 간편하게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행 다닐 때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고양이 발바닥이 연상되는 듯한 핑크핑크한 패키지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칠육이 핑크샤, 칠육삼 코랄샤, 칠육사 피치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컬러감들이 모두 warm tone, cool tone 할 것 없이 뽀용한 느낌으로 나왔기 때문에 원하는 색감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이 중에 오늘 코랄샤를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으로 야옹이 같은 느낌으로 해볼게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눈가에 correcting도 가능한 정도의 컬러감이라서 먼저 이 컬러 넓은 거를 뽀용한 느낌이거든요. 되게 곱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제가 피부가 진짜 얇아가지고 제형감이 조금이라도 두꺼우면은 되게 안 예쁘게 올라가기 쉬운 피부를 가졌거든요. 근데 이렇게 눈으로 슥슥 올려도 되게 예쁘게 올라갑니다. 주변에까지 자연스럽게 물들 수 있게 눈 밑에까지 같이 발라줄게요. 필요 없는 색감이 정말 확 잡혔어요. 보이실까요? 이렇게 서-, 색감을 잡아놓고 섀도우로 음영을 제대로 줘야 그게 예쁘게 오래 가는 거거든요. 사실 이렇게 섀도우만으로 컬러 correcting이 된다는 점 자체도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말은 이걸 볼에 올렸을 때는 정말 뽀용하게 예쁘게 올라간다는 얘기거든요. 사실 그리고 요즘 팔레트들 색감이 너무 많아서 약간 색 조합에 익숙하지 않으신 따개비들은 이거 썼다 저거 썼다 하면서 괜히 이제 어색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똥손 따개비들에게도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딱 필요한 컬러들만 들어있기 때문에. 자, 요렇게 눈가를 색을 잡아줬고 브러쉬를 이용해서 같은 컬러로 블러셔 부분을 뽀용하게 올려주겠습니다. 가운데 부분 위주로 해서 올려줄게요. 앞볼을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더 동안 효과도 낼 수 있고 원래 얼굴 살이 다른 곳에는 없어도 앞볼에는 얼굴 살이 있어야 어느 정도 예쁘거든요. 여기랑 여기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진짜 자연스럽게 앞볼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여름엔 사실 너무 답답하거나 진한 색조 올리기도 부담스럽잖아요. 지금 같은 날씨에도 되게 좋으실 것 같고 이 한 컬러로 처리만 했는데도 <laughs> 뽀용뽀용 느낌이 잘 살지 않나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번째 요 쉬머 섀도우를 가지고 발라줄 건데 손으로 발라주셔도 되고 아니면 좀 더 정교한 영역을 위해서 전 브러쉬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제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고양이를 생각을 하면 좀 더 눈매가 이렇게 싹 올라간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터치는 뒤에서부터 해서 앞으로 끌고 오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쉬머한 느낌은 비비면서 발랐을 때 발색이 확 잘 올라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색감을 한번 베이스 섀도우로 잡아놨기 때문에 발색이 더 예쁘게 올라갈 거예요. 펄이 정말 촤르르 돌면서 더 눈매 모양이 이렇게 강조돼서 너무 예쁘죠? 여기 위에도 같이 더해줍니다. 음, 너무 예뻐. 고급스러운 고양이 느낌이에요. 제가 아까 color correcting이 너무 좋다고 한 이유가 이렇게 여리여리한 색감을 사실 올리려면 약간 맨 피부에 올리게 되면 발색이 안 나오거나 이게 색깔이 나오는 건가 싶은 친구들도 있고 생각하는 거랑 다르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내 피부 색깔 자체가 발색이 올라올 수 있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이라서 이렇게 color correcting을 해주는 작업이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요거는 팔레트 안에 하나로 다 담겨 있으니까 너무 좋죠. 글리터 포인트를 활용을 할 건데 이거를 저는 언더에다가 완전히 모근 쪽에 발라서 좀 울먹울먹 느낌으로 이렇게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저는 이 두 번째 쉬머 펄을 가운데만 좀 더 입체감 올 수 있게 손가락으로 마지막으로 이렇게 더해줄게요. 이 섀도우의 오묘한 느낌을 한번 봐주세요. 따개비들. 약간 고양이 느낌 하면 인중 부분을 강조를 하면 고양이 느낌이 좀 더 살거든요. 그래서 인중에 하이라이터 느낌으로 이제 여기서 아이라이너를 잡아줄 건데 뒤에를 살짝 좀 더 터주고 싶어서 딘토의 블리스, 아이 펜슬 블리스로 뒤를 살짝 터주고 in the middle을 가지고 라인을 잡아줄게요. 좀 더 고양이 눈매가 될 수 있게 앞트임 여기 안쪽을 확실히 잡아주시고 이어주는데 여기 모근이 아니라 여기 아래, 완전 아래 점막을 메워줍니다. 뒤에서는 살짝 위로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눈매가 좀 더 야옹이처럼 될 수 있게. 이게 되게 부드러워서 이렇게 그린 다음에 브러쉬로 풀면은 오묘한 느낌을 낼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잘 안 풀린다 하시면 요거 이렇게 약간 묻혀가지고 해주시면 더 잘 푸실 수 있어요. 여기 아래쪽 여기를 요즘에 제가 또 잘 잡아주잖아요. 여기도 확 고양이 눈매가 되는 포인트 중 하나라 눈을 이렇게 위로 뜨고 여기 앞쪽을 아주 살짝만 살살살 조금 더 다크하게 잡고 싶다 하면은 여기 점막도 살짝 잡아도 괜찮거든요. 렌즈 있는 부분만 이렇게. 이게 실제로 보면 되게 오묘한 빛이랑 같이 잡혀서 되게 되게 예쁘거든요. 이렇게. 이제 마스카라를 해주겠습니다. 딘토 마스카라도 제가 엄청 사랑했었는데 마스카라도 그냥 블랙이 아니에요. 그냥 뻔한 블랙이 아니라 애쉬 블랙이랑 웜 블랙이 있거든요. 블랙인데 오묘한. 뒤에 위주로 더 발라줄게요. 인중 살짝 잡아주고 코끝 망울도. 아, 지금 고민인 게 치크에 약간의 색감을 조금 더 넣을까 고민 중이거든요. 한 번 더 그 블러셔 조금 더 뽀용하게 올릴게요. 이게 레이어링 할수록 색감이 올라와서. 그래서 이게 또 좋은 게 갖고 다니면서 좀 메이크업이 칙칙해졌을 때 올려도 화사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눈 옆에 살짝 이어가지고 해줄게요. 하이라이터 느낌도 내면서 색감 조금 더 넣을게요. 진해지거나 이러지가 않아가지고. 오, 예뻐 예뻐요. 역시. 자, 이제 립을 발라볼 건데요. 이번에 이제 함께 출시된 블러젤리 플럼핑 음, 립 틴트. 역시나 얘네도 컬러뿐만 아니라 그 제형감도 너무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이거든요. 칠칠일 핑크 줄레, 칠칠이 코랄 줄레, 칠칠삼 피치 줄레, 칠칠사 너티 줄레, 칠칠오 우디 줄레, 칠칠육 뮬리 줄레, 칠칠칠 베리 줄레. 전체적으로 굉장히 여리여리 촉촉하게 발리면서 말랑 탱글한 볼륨, 그리고 유리알 광택을 더해주는 제품이에요. 물먹광 느낌으로 올라가면서 생기가 되게 오래가는 입술 연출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게 처음에 발랐을 때는 그 유화 틴트 특유의 흰기 느낌이 있는데 darkening 현상 방지를 위해서 처음엔 그렇게 발색이 올라가는데 딱 삼십 초만 기다리시면 예쁜 컬러로 딱 보여집니다. 요즘에 또 플럼핑이 되게 대세잖아요. 입술 이렇게 두툼한 거 다들 좋아하시는데 가끔 플럼핑 립 바르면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좀 예민하신 분들은 사용하시기 어려워하시기도 해요. 근데 이거는 약간 마일드한 플럼핑이 들어있어서 정말 매일매일 발라도 자극 없이, 덧발라도 자극 없이 사용하시기가 좋습니다. 일곱 컬러로 출시가 되었고요. 처음 발색 그대로 생기 있게 유지를 시켜줍니다. 기존의 이제 블러 글로이 틴트랑은 또 다른 느낌의 플럼핑 젤리 틴트여가지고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탈색을 하고 나서는 이 너티 줄레랑 우디 줄레를 엄청 엄청 잘 사용을 하거든요. 제 헤어 컬러랑 비슷하고 베이스로 깔고 다른 컬러를 섞거나 아니면 다른 컬러를 사용하고 위에 코팅을 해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립이 진짜 컬러가 너무 다 예뻐서 제가 지금 뭘 바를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제가 요즘에 제일 잘 바르는 두 개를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입술을 살짝 색을 죽이고 온 상태고 이게 착색도 되게 예쁘게 돼서 우리 따개비들이 더 좋아할 틴트 같아요. 이걸 제가 항상 느끼는 게 뭐 밥을 먹을 때나 그럴 때 얘를 바르고 밥 다 먹고 해도 입술 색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착색이 된 상태로 있어서. 이렇게 발라줄게요.
진짜 요즘에 맨날 맨날 꼭 들고 다니는 컬러 같아요. 위에 덧바르기도 너무 좋고 밑에 어떤 립스틱을 바르든 간에 진짜 부담 없이 막 올려도 예뻐가지고 너무 예쁘죠? 제가 물먹 립들 중에 안 좋아하는 립들이 음마음마 했을 때 뭔가 경계가 지거나 고르지 않게 발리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진짜 안 그래요. 좀 기다려줍니다. 약간의 plumping도 되고 색상이 딱 올라올 수 있게 약간 기다려줄게요. 이제 우디 줄레를 안쪽에만 살짝 넣어줍니다. 이건 정말 제 <laughs> 헤어 컬러인데 유리알로 코팅되듯이 올라가서 갈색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제 원래 본연의 입술 색이랑 섞이면서 예쁘게 올라가요. 아, 컬러 너무 예뻐요. 진짜 제가 너무 사랑하는 컬러감이고 블리스를 가지고 외곽 깨끗하게 정리해주면 완성도 높게 정리하실 수 있어요.
Every time we have this conversation, hearts are breaking, face to face, but we don't know how to face it. Yeah, we're done, but we're too afraid to say it. Time is racing. Every time we have this conversation.
짠! 이렇게 스타일링까지 하고 돌아왔습니다. 따개비들. 어떤가요? 메이크업 룩만 보여드리면 또 살짝 아쉽잖아요, 우리? 르샤부트 컬렉션이 이제 팔월 올리브영에서 선 런칭이 될 예정인데 한정 기간 동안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르샤부트 컬렉션 이만 원 이상 구매 시에 귀여운 요 고양이 틴트 모자를 증정을 해주는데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따개비들. 이렇게 틴트가 있잖아요. 뿅! 틴꾸의 시대가 왔습니다. 틴꾸. 너무 귀엽죠? 틴트에 씌울 수 있는 모자와 함께, 그리고 너무 귀여운 요 스티커. 이게 장화신은 고양이 컬렉션이다 보니까 이렇게 장화신은 고양이랑 뭐 나비랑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갖고 있으신 틴트를 이렇게 한번 꾸며봤어요. 너무 귀엽죠? 이제 틴트도 꾸미는 시대가 왔습니다, 따개비들. 그래서 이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요 틴트 모자, 스티커, 그리고 새로운 모델의 포토카드까지 증정이 됩니다. 모두 한정 수량이고 선착순이니까 얼른 구매하시고 선물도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새로운 모델이 배우 김수현님 일 것 같은 저의 예상이 듭니다. 우리 따개비들한테만 알려드릴게요. 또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있어요. 딘토에서 진행하는 세 번째 기부 콜렉션, 르샤부트 콜렉션의 수익의 일부를 구월 구일 고양이의 날에 기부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 딘토의 아주 뜻깊은 기부에 함께 동참할 수 있는 기회니까 우리 따개비들 예쁜 틴트, 예쁜 팔레트도 얻어가시고 기부도 할 수 있도록 팔월 일일에 빠르게 올리브영으로 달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르샤부트 컬렉션 얼른 데려가셔서 저랑 고양이 메이크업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